자, 2025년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광복절 역시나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여러분 올킬했습니다. 2025년 8월 15일 금요일 대한민국 만세 광복절이고요. 제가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것만 100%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것만 딱 찍어갖고 간단 데이터로 드렸잖아요. 디트로이트 승 적중, 농구 뉴질랜드 승 적중했고요. 또 야구 디트로이트 승 축으로 갔죠. 적중. 그 다음에 야구 애리조나 승 깔끔하게 그냥 너무 편하게 먹었습니다. 자, 강승부라고 드렸고 평소 베팅 금액의 3배까지 때리라 그랬죠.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뭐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려요. 예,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고요. 예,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여러분들 뭐 보시면 이렇게 예, 뉴질랜드 승, 디트로이트 승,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승, 애리조나 승까지 깔끔하게 먹고요. 뭐 아시다시피 뭐 여러 장 뽑는 거 아시잖아요. 복방 사장님이 여러 장 알아서 뽑아주시는 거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예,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솔직히 대한민국 남자들이 살기 너무 힘들어요. 뭐 여성 지원, 외국인 지원 이런 것만 많지 남성을 위한 지원은 아예 없고 착취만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배당이. 그래서 여러분 혼자 하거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표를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 1일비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무조건. 그럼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이에요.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 적자 인생에서 허우적대다가 가는 거예요. 그걸 원하십니까? 그걸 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니에요. 그럼 제게 문의하시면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자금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게 문의하시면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게 재테크 마인드와 베팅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 도박 중독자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세요. 예의 바른 분들만 데이터 드려요. 이렇게 근거자료를 전 정확하게 적어서 드려요. 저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처럼 뭐 누구 프렌, 누구 승, 언더 이렇게 픽만 짜지르지 않아요. 그런 건 동네 똥개들도 할 수 있고 3살, 4살짜리 애들도 할 수 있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도박 중독자들이나 바카라 하듯이 그걸 좋아하는 거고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저는 수학적인 메리트가 분석 자료도 드리고 100배짜리 초고배당은 기본이고요. 100배짜리는 귀여운 수준이고 뭐 보시면은 너무 너무 많아서 뭐 이렇게 너무 많아서 130배짜리 뭐 300배짜리 너무 많잖아. 너무 보시면 300배 넘는 거니까 최근에도 뭐 100배 뭐 그냥 계속 계속 먹는 거예요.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좀 문의를 하셔갖고 재테크 하듯이 어떻게 해야 재테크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 도박 중독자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특히 뭐 여성분들도 괜찮아요. 아무나 문의하셔도 되는데 저는 전 세계에서 문의를 하세요. 호주, 네, 가장 최근에 문의하신 분은 호주, 미국, 캐나다, 뭐 저기 영국, 베트남, 중국에서까지 문의를 하십니다. 예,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등록해서 하고 계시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면 되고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예, 댓글란 참고하세요. 댓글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가 안 보이면 최신순으로 정렬해보세요. 인기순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은 그냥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배팅 비법, 그리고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 자료, 그리고 타고난 분석 자료 다 받아보셔야 조합까지 다 드려요. 강승분이 조합인이 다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드릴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유튜브 댓글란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댓글란에 안 보이시는 분들은 댓글 정렬을 인기순이 아니라 최신순으로 하시면 보일 겁니다. 자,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응원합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서 미국, 호주, 캐나다, 영국 등 다양한 곳에서 심지어 중국에서 베트남에서까지 제게 문의해서 하고 계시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하고 기아 경기인데요. 이거는 오버를 가야 돼요. 자, 두산이랑 기아의 최근 타선 특징이 타선이 엄청 묵직해요. 장타도 많이 나오고요. 자, 기아는 신기할 정도로 타선이 터져주고 있고요. 두산도 꾸준하게 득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아 선발로는 개판 중에 개판인 김도현 선수가 등판하는데요. 워낙 욕을 많이 먹어서 원래 이름이 김희환에서 변경까지 했죠. 자, 두산 선발로 잭 로그 선수가 나오는데요. 얘는 잘 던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던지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 이닝 한 번에 다 실점을 해버려요. 한 번. 그러니까 이건 승패는 거르고 오버로 가는 것이 메리트 값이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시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자, 다음 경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이 너무 아픈데 뭐 오늘 광복절이고 해서 좀 쉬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KT랑 키움 경기인데요. 이건 KT 승을 가야겠죠. 키움 애들은 올려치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 스윙을 할 때 엄청 올려서 어퍼 스윙을 하거든요. 골프 스윙 비슷하게. 그래서 고영표처럼 언더핸드 공을 치기가 어려워요. 자, 언더핸드 투수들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위 자체가 더러워서 피홈런이 적고요. 자, 타선도 KT가 더 안정적이고 선발 매치업도 앞서고 있습니다. 키움 선발로 메르세데스 선수가 나오는데요. 일주일 전에 두산전에 등판했었습니다. 그때 5이닝 동안 8피안타를 기록하면서 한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변수는 KT가 원정이라는 거 하나뿐, KT가 원정에서 좀 약해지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게 유일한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LG 경기 보도록 할게요. LG랑 SSG 경기인데요. 이건 LG 승을 가셔야 되는데요. LG가 최근 10경기에 8승 2패를 하고 있고요. LG는 빠따가 너무 좋은 탓에 최근 승률이 엄청나게 높죠. 선발 매치업도 LG가 유리한 게 최근 폼을 보면 치리노스 선수가 더 낫습니다. SSG 선발로 나오는 화이트 선수는 밥값은 해주는 투수인데 딱 거기까지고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LG 선발 치리노스 선수는요, 최근 거의 모든 경기에서 안정적으로 피칭을 해주고 있고요. 다실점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타선의 차이, 빠따 차이가 꽤 심하게 나기 때문에 이거는 LG 승을 가야 되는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소프트뱅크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소프트뱅크랑 지바롯데 경기인데요. 이건 오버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 오버를 가야 되냐? 일단 롯데는 불펜이 개판이기 때문에 소프트뱅크한테 결국에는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롯데 선발 세모스 선수는요, 소뱅 타선에 약하고 최근 폼도 구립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마츠모토는 유독 지바롯데 타선에 엄청 약한 상성을 가지고 있고요. 양팀 다 빠따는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오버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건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쿠르트랑 히로시마 경기인데요. 이건 야쿠르트 프렌에다가 역배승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히로시마 선발로 모리가 나오는데요. 최근 폼이 완전 최악이에요. 그리고 야쿠르트 선발은 안정적인 선수가 나오고요. 자, 타선조차도 히로시마는 기복이 너무 심하고 퐁당퐁당 중입니다. 이 매치업의 변수는 히로시마가 지금 승패도 그렇고 타선도 그렇고 퐁당퐁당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승차례라는 것이 유일한 변수인데요. 하지만 이런 건 바카라 그림 같은 미신일 뿐입니다. 안정성이 더 있는 야쿠 프렌이나 역배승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야쿠 프렌 역배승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바카라 하듯이 하면 안 됩니다. 철저한 분석과 수학적인 배팅 라인으로 가야 됩니다. 자, 세이브랑 오릭스 경기인데 이건 세이브 승을 가야겠죠. 자, 오릭스는 뭐가 문제냐? 중간에 맥을 끊어버리는 타자들이 많습니다. 맥커터라고 일명하죠. 자, 타선이 득점을 내리면 중간에 맥을 끊지 않아야 하는데 참 아쉽죠. 자, 오릭스는 감독 작전부터 타자의 bonehead 플레이, bonehead 플레이는 멍청한 플레이를 의미합니다. 자, bonehead 플레이까지 상당히 개판입니다. 세이브 선발로 그 유명한 이마이 선수가 나오는데요. 최근 폼을 되찾았습니다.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WHIP는 한 이닝에 출루시키는 주자 수를 의미합니다. 이게 0점대인 세이브 선발 이마이 선수를 믿을 수밖에 없겠죠. 오릭스 선발 쿠리 선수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인성부터 실력까지 기복이 심한 폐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세이브승 안 갈 수가 없겠습니다. 세이브승 가시면 되고요. 여러분, 제게 문의하실 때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그리고 고배당까지 챙겨드리니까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 참고하셔야 돼요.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뭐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화이팅입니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더 이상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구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배구 경기고요. 아르헨티나랑 일본의 경기인데요. 이건 아르헨티나 승에다가 세트 마인까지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본은 일단 3군이 온 수준이기 때문에 확실히 전력이 떨어지긴 해요. 사실 한국에서 하는 경기라서 다들 2군 이하로 그 멤버를 구성해서 오긴 했는데요. 한국 제외하고. 그나마 아르헨티나가 뭐 체코니 스웨덴이니 일본이니 한국이니 모든 팀들 중에 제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일반승은 무난하고 마인도 도전해볼 수는 있는데요. 굳이 마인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배트맨이 아직 배당이 안 뜬 상태라 어떻게 세트를 줄지 몰라서 1.5 마인이면 가볼 만한데 2.5 세트 마인은 절대 가지 마십시오. 왜냐면 여자 경기이기 때문에 한 경기는 그냥 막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승은 무난하고 일반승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근데 비디오 판독이 없어요. 그리고 한국 심판들이 심판을 보는 게 변수예요. 그건 알고 계시죠? 얼마나 걔네들이 얼마나 한국 심판들이 진짜 답도 없는 애들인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축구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제주 유나이티드랑 강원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랑 강원 경기는요, 일단 메인으로는요, 언더를 가야 돼요. 그리고 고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무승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제주는 9위고요. 강원은 8위인데요. 뭐 비슷비슷하죠. 근데 강원이 객관적인 전력이 좀 더 우세한 건 사실이에요. 좀 더 강해요. 그런데 제주가 홈에서 유독 강해지는 팀이에요. 제주나 강원이나 팀 특성상 서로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갈 겁니다. 이건 당연히 언더를 메인으로 놓고요. 무승부를 놓고 고배당을 또 만들어 보셔도 되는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유튜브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